이 도파민 신경세포가 손상이 되지 않더라도 잠들어 있으면 파킨슨병이 유발이 된다는 사실을 규명했습니다. 수면 상태를 깨울 수 있다면 파킨슨병이 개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이 도파민은 없어서는 안 되는 행복 호르몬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런 도파민은 너무 과다하게 분비가 되면 이번 영상에서는 파킨슨병의 원인인 도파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도파민은 신경 전달 물질의 기능도 있고 호르몬의 기능도 있습니다. 파킨슨은 도파민 신경의 손상이 원인이라는 것이 기존의 정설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파킨슨병의 발생 기전을 기존과 다르게 주장하는 연구가 있어서 간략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국과학기술연구원과 서울 아산병원에서 공동으로 연구한 결과가 있는데요. 이 도파민 신경세포가 손상이 되지 않더라도 도파민 신경세포가 잠들어 있으면 파킨슨병이 유발이 된다는 사실을 규명했습니다. 이 아스트로사이트라고 별아교세포라는 세포가 있습니다. 신경세포들 사이에서 영양분을 공급하거나 노폐물을 제거하는 등의 기능을 하는데, 이 별아교세포에서 분비된 가바라는 신경 억제 신호를 보내는 신경 전달 물질이 도파민 신경세포를 잠들게 만들어서 도파민 신경세포의 손상이 없이도 파킨슨병이 발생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저는 이 연구를 보면서 두 가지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우선 왜 별아교세포에서 가바라는 신경 억제 신호를 보내는 신경 전달 물질을 분비하게 되는 것일까라는 의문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과도한 스트레스가 중첩이 되다 보면 이 스트레스를 제어하기 위해서 우리 몸에서는 본능적으로 반사적으로 가바라는 신경 흥분을 억제하는 신경 전달 물질이 과도하게 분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요. 다시 말해서 결국 스트레스가 별아교세포를 자극을 해서 도파민 세포를 잠들게 만들기 때문에 파킨슨병이 유발이 되는 것일 가능성도 있다는 생각입니다. 실제로 파킨슨병을 진단받은 분들을 보면 극단적인 스트레스 상황에 오랜 기간 노출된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있다는 것도 우연의 일치는 아닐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생각은 도파민계 신경세포가 사멸이 되건 수면 상태에 있건 간에 도파민이 모자라게 되면 운동 증상을 주 증상으로 하는 파킨슨병이 발생되는 것은 공통된 것 같지만, 이 도파민 신경계의 수면 상태가 파킨슨병을 유발할 수 있다면, 이런 수면 상태를 깨울 수 있다면 파킨슨병이 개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즉 손상이 된 것보다는 수면 상태가 치료적인 면에서 더 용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함께 해보게 되었습니다. 또는 초반에는 이 도파민계 신경세포가 이 수면 상태이다가 이 상황이 오래 지속이 되면 사멸이 되는 상황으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만약 제 생각이 일리가 있다면 초반에 파킨슨병을 예측할 수 있는 징후를 잘 파악한다면 치료적인 면에서 도파민 세포가 손상이 되기 전에 깨움으로써 치료를 할 수 있는데 도움이 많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어디까지나 제 개인의 내피셜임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신경 전달 물질이자 호르몬이기도 한 도파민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뇌는 마치 거대한 화학 공장과 같아서 매일 여러 종류의 화학 물질을 만들어내는데 이 도파민 또한 뇌에서 합성이 되는 화학 물질 중에 하나입니다. 인간이 다양한 감정인 이 기쁨이나 슬픔, 행복, 불행 등은 신경 전달 물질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뇌에는 수천억 개의 신경세포들이 있는데 이 세포들 사이의 정보나 신호를 주고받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현재까지 밝혀진 신경 전달 물질의 종류는 약 50여 개에 달하는데 이 도파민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도파민은 이러한 신경 전달 물질의 기능과 함께 호르몬으로서의 작용도 있습니다. 이 도파민은 몰입과 쾌락의 호르몬이라고도 하는데요. 우리 삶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되는 매우 중요한 행복 호르몬 중에 하나입니다. 적정량의 도파민은 우리에게 의욕과 에너지를 불어넣어주고 한 가지 일에 몰입을 할 수 있고 쾌락을 느끼게도 해줍니다. 그래서 호감이 가는 사람이나 사물을 대할 때 또는 집중을 하고 있을 때 도파민 분비가 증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또 한번 제 내피셜을 말씀드리면 파킨슨병이 도파민이 부족해서 생기는 질환인데 파킨슨병 치료를 위해서 병원에서 처방받는 약에만 의존하지 말고 호감이 가는 사람을 만나거나 집중하거나 몰입할 수 있는 일을 찾는다면 도파민 분비가 증가해서 파킨슨병의 치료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런데 이런 도파민은 너무 과다하게 분비가 되면 이 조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는 충동을 조절하는 뇌의 전두엽을 계속 자극을 하게 돼서 자신의 충동을 억제하지 못해서 다양한 중독 증상을 나타낼 수 있는데요. 특히 게임이나 쇼핑, 도박이나 알코올 등에 중독되는 사람들의 경우에 도파민의 과다한 분비가 연관이 된 경우가 많습니다. 또는 도파민이 과다해지면 환각 증상이 생기거나 정신적으로 이상이 생기는 정신분열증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파킨슨병은 도파민이 부족해져서 발생하는 퇴행성 신경계 질환의 대명사입니다. 그리고 이런 도파민 분비가 부족해지면 흔히 발생할 수 있는 질환으로 우울증이 있습니다.
실제로 파킨슨병 환자에서 우울증이 동반된 경우가 아주 많이 있는 것도 이러한 이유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도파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런 내용은 책이나 온라인에 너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제가 개인적인 의견이라고 말씀드린 뇌피셜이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께 전달드리고자 했던 주제입니다. 파킨슨병은 약물 치료가 매우 중요한 퇴행성 신경계 질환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하지만 도파민 부족이 파킨슨병을 유발을 시키고 악화시킨다는 사실을 참고로 해서 파킨슨병을 극복을 해보려고 할 때 내 스스로 내 머릿속의 화학공장에서 도파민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고민하고 찾아보는 것도 매우 의미 있는 일일 수 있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파킨슨병이 도파민이 결핍이 돼서 나타나는 증상이고, 파킨슨병의 1차 치료제가 혈중 도파민 농도를 올려주는, 그리고 뇌세포에 도파민이 전달되게 하는 L도파라는 약입니다. 그래서 도파민 제제가 파킨슨병의 치료약입니다. 근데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도파민을 분비하는 뇌흑질이 모두가 파괴가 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파킨슨병은 나의 노력에 따라서 남아있는 뇌신경세포에서 도파민이 더 분비가 될 수 있고, 이런 추가적으로 분비되는 도파민에 의해서 파킨슨병이 개선이 될 수 있는, 약으로 해결되지 않은 부분도 개선을 시킬 수 있고, 약은 먹다 보면 의존성도 생기고 약 효과가 떨어지는 작용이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수술적 치료까지 이어지는데, 스스로 노력에 의해서 내 머릿속의 화학공장에서 도파민을 분비한다면 그런 수술로 이어지는 과정도 늦출 수 있고, 또는 약을 먹는 중에도 도파민이 충분치는 않습니다. 그런 생리적으로 모자란 도파민의 양을 증가시킬 수 있는데 의미가 있는 방법이라는 게 제 결론입니다.